본주 이런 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제가 레버리지 본주도 조금 어 이거 어, 한번 봤어요. 이게 반도체 이티에프인데 어 저희 아내가 이걸 좀 잘합니다. <laughs> 반도체 이티에프 잘하는데 어 이게 세 벌에 세 배랑 반도체 이티에프 그냥 이랑 어, 하는 건데 이거 보시면은 본주는 아래에서부터 쭉 스물스물 올라갑니다. 세 배는요 쭉 올라갔다가 회복을 못해. 회복을 못한다고. 그러니까 우리 레버리지 민족이라고 하는데 이거 진짜 위험한 거야. 그래서 제가 테슬라를 좋아하기 때문에 테슬라도 한번 갖고 왔습니다. 테슬라 빨간색이 본주고요. 검은색이 두 배고요. 자, 세 배. 자, 테슬라가 한참 올랐을 때 막 천 달러 했을 때 막 액면분할 했을 때 막 갑자기 쭉 주식이 내립니다. 세 배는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입니다. 아직 회복을 못했어. 그리고 회복을 못합니다. 영원히. 세 배는. 자, 두 배는요 얼추 본주랑 비슷하게 가. 어떤 때는 본주보다 더 높게 올라가고, 어? 어떨 때는. 그러니까 저는 뭐 굳이 하나면은 어, 두 배가 낫다. 세 배는요 크게 가지만 안 돼. 그 사람들이 이렇게 하잖아. 나는 버틸 수 있어? 버틸 수 있어. 이렇게 하잖아. 예전에 제가 아이온큐, 아이온큐.